이 뭐 먹어?
아, 먹는 게 아니라 보코드에서 이걸 샀는데요. 이게 뭐가 버터 레몬일까요?
이거요.
딩동댕. 아, 그냥 버터 이거. 일단 그냥 버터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엄마가 지호를 쳐다봅니다.
지호야, 뭐해? 지호,
지호는 안 들립니다.
지호, 네 해야지.
맛? 예, 혓바닥으로 하는데 약간 기름 느낌?
지호야, 지호,
버터.
응.
지호야, 지호야,
맛이 없어요. 맛 없어요, 버터.
지호, 대답해야지.
하나 앙버터.
지호,
그러니까요.
지호야. 그래, 왜 대답을 이렇게 늦게 해?
호두가 있어요.
엄마 부르면 네 해야지, 바로.
음. 호두가 있어요.
어, 잘했어. 그렇게 밀고 노는 거야.
이게 한꺼번에 먹어야지 맛있더라고요. 아빠가 싫어? 선물로 셔틀버스를 사고 샀습니다. 오늘 도착한다고 바로 가려봅니다.
오, 변기 쿵 부딪혔어.